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통주식 채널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육 일 일요일이고요. 오늘 아침에는 대한전선이 그동안 그 일월 이십사 일부터 이월 사 일까지 지난주까지 거래가 정지됐었죠. 이 정지 기간 동안에 오 대 일로 감자하고 액면을 오백 원짜리를 백 원짜리로 바꾸고, 그리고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유상증자, 이미 어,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유상증자까지 다 받고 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거래가 정지됐다가 내일부터 어, 대한전선이 거래가 재개가 되는데요. 아, 이렇게 액면이 바뀌고 어, 그 다음에 어, 그 감자라든가 어, 그 다음에 유상증자까지 어, 했던 그런 상황에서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액분 자체, 물론 이제 주주분들은 오 대 일로 감자를 한 반면에 그 액면이 오백 원짜리가 백 원짜리로 바뀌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주식 수에 있어서 변동이 되는 것은 없거든요. 그런데 내일 시초가 매매하는 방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대한전선이 기존하고 내일 이후에 달라지는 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매매할 때 이미 유상증자를 사십 퍼센트 이상 받아놓은 이런 주주들 입장에서 어떻게 매매하는 것이 좋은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요. 물론 이제 액면은 오백 원짜리가 지금 백 원짜리로 바뀌었겠죠. 백 원짜리로 바뀌고 오 대 일로 감자하다 보면 원래 그 감자까지 안 하고 그냥 액면만 그 바뀌게 되면 어, 주가가 다, 어, 다섯 배 위로 또 올라가는, 어, 아, 그게 아니라, 어, 오백 원짜리가 백 원짜리로 내려가면은, 어, 오분의 일로 주가도 낮아지는데, 어, 반대로 오 대 일로 그 주식 분할을 했기 때문에 주가는 또 다섯 배 올라가다 보니까 결국은 천칠백육십 원에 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동안에 이 주식 수에 있어서는 팔억 오천육백만 주였었죠. 어, 자본금이 사천이백팔십억에서 주식수가 팔억 오천육백만 주가 이게 오분의 일로 줄어들게 되니까요. 어, 오분의 일로 줄어들고 대신 그 액, 액면으로, 어, 백 원으로 늘리다 보니까 주식 수에 있어서 팔억 오천육백만 주의 전체 변동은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존에 천 주를 보유하신 분도 똑같이 계좌에는 천 주가 똑같이 있는 거고요. 다만 주가가 천칠백육십 원에 거래 정지가 됐었는데요. 이번에 유상증자 권리락이 반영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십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을 하니까 천이백 원대의 유상증자 물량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추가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기준가가 천육백십오 원으로 낮아졌어요. 그래서 자본금은 사천이백팔십이억 원에서 팔백오십육억으로 줄어들었는데 시가총액은 뭐 일조 오천억 그 변동이 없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액분하고 또 감자를 했을 경우 시초가가 어떻게 되느냐. 이제 권리락 기준가를 적용을 해갖고요. 천육백십오 원을 기준으로 해서 아, 하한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플러스 오십 퍼센트까지, 그래서 팔백칠 원에서 이천사백이십오 원까지, 어, 주주들이 호가를, 어, 적어서 매매하고자 하는, 어, 그런 이제 공모주 청약에서 가격 결정되는 방법하고 비슷하죠. 아홉 시 십, 십 분까지 그 주문 수량을, 어, 얻어서 시초가가 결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 그 가격에서 거래가 되는데요. 어, 대부분이 이때 시초가 결정할 때 이 이천사백이십오 원이라는 우익 부분에 호가가 있기 때문에 보유 세력들이 이제 개인, 어, 일반 소액주주 비중이 상당히 높은 주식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보유 세력, 어, 세력들이 대한전선에 대해서 매수 주문을 이천사백이십오 원에 또 사겠다고 많이 넣겠죠. 그런 넣는데, 에, 이거를 계속 그 호가를 유효하게 놔두는 것이 아니라 시세가, 아, 여러분들 또 내일 시초가 결정될 때, 어, 보시면은요. 물론 지금 대한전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관심이 많이 노-, 높아가지고 요, 요거의 호가에, 아, 조금이라도 높게 붙이려고, 어, 다양한 그 호가를 넣었다 뺐다 하는 그런 경쟁들이 벌어지겠지만은요. 여하튼 보유하고 있는 세력들이 호가를 좀 높여보기 위해서 시초가를, 어, 높게 매수 주문을 냈다 취소하는, 어, 그런 그 공방전이 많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참고로 최근에 동일하게 <clears throat> 동일한 경우로 인트로메딕이라는 그 주식이요. 지난번 싸이월드와 관련을 해서 싸이월드 상장과 관련해서 싸이월드 Z의 지분을 가진 거로 많이 알려져 있던 인트로메딕이 어, 동일한 사례로 작년 십이월 삼일 날 칠천육백사십 원대 거래가 정지됐다가 액면가 오백 원짜리를 백 원으로 어, 주가를 낮추면서 오 대 일로 감자한 대한전선의 처음 시초인 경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물론 이제 그 대한전선은 그 전선 쪽에 이런 제조업이고, 인트로메딕은 어, 엔에프티라든가 메타버스 이런 거하고 관련된 에스엔에스 관련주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은요. 어, 여하튼 똑같이 오 대 일로 감자하고 액면을 백 원으로 바꿨고 전체적으로 주주들이 갖고 있는 주식수에 있어서 변동은 없었지만, 어, 이렇게 변경해서 상장했을 때, 액면 백 원짜리로 상장을 했을 때 주가가 어떤 변동을 보였는가, 이거 찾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어, 지금 보면은요. 자, 십이월 작년에 십이월 삼일까지, 어, 사일까지, 어, 육일까지 거래가 됐네요. 칠천육백사십 원에 최종적으로 거래된 다음에, 어, 십이월 칠일부터 약 이 주일간 이십팔 일까지 거래 정지되고 이십구일 날 거래가 재개됐어요. 물론 이때 이제 싸이월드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어, 주가가 이 엔에프티 관련주들이 주가가 많이, 어, 좋을 때였고 이 인트로메딕에 대한 관심도 높았는데 우여곡절 속에 싸이월드가, 어, 좀 거래는 재개했지만 그 구글 측하고의 그 인증 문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일반 그 완벽한 오픈이 되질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 실, 실망매가 작용을 했다 하더라도 그래도 순수하게 시초가 결정된 모습들을 보면 칠천육백사십 원짜리가 칠천팔백십 원으로 올라갔고, 그 다음에 팔천 원까지, 미미, 저 미미하지만 주가는 시초가가 비교적, 어, 강하게 형성된 그런 모습들이죠. 그래갖고 팔천오십 원까지 약 오 퍼센트, 기존의 가격에 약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다가 종가 무렵 이 점 오 퍼센트로 하락을 했고요. 그 이튿날 이게 십삼 퍼센트로 이제 하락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액면이 백 원이다 보니까 자꾸 이제 오백 원짜리로 환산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이 회사가 그렇게, 어, 재무구조도 좋지 않고 열악한 회사인데 액면 백 원짜리를, 어, 오백 원짜리, 옛날에 오백 원짜리였을 때는 그런 판단을 안 하다가 지금 보면은 매매를 할 때 사천이백구십 원, 오 원짜리를 우리가 오백 원짜리로 자꾸 이렇게 환산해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길게 봤을 때, 어, 주가가 그 이 액분에 대한 그 저가로 액분에 대한 그러한 메리트가 크게 작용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서 주가가 하락 조정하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근데 물론 서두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이런 종목들은 제조업하고는 조금, 어, 차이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지금 그 와중에도 지금 엔에프티 관련주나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어, 지금 주가가 크게 하락 조정하는 거하고도 같은 맥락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한전선에 대해서도 이렇게 어, 거래가 재개될 때, 어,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것이 이미 사십오 퍼센트의 유상증자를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이백오십 원짜리가 또 한 사억 주 정도 쏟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한전선을 어, 매매하시는 분들이 아무리 어차피 증자를 받으려면 그 보유 수량을 일부 어, 신규 자금을 투자하기보다는 보유 어, 주식을 일부 매도해서 이거로 증자를 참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순수하게 한 천칠백 원이나 천팔백 원 정도 요 가격대에 매도를 했을 경우에 한 보유자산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매도, 매수, 매도를 했을 경우에 이거는 순수하게 천이백 원짜리로 어, 다시 또, 어, 바꿔치기 하는, 어, 그런 효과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 주당 이십 퍼센트 정도의 차액은 그냥 얻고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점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무리하게, 어, 좀 액분을 하고 거래도 재개되고 했으니까, 어, 막연히 액분하고 거래가 재개되면 주가가 올라갈 거다라는 이런 생각보다는 어, 오십 퍼센트 가까운 유상증자 물량이 천이백 원대에 추가로 발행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이번 대한전선을 가지고 계신 분은 어쨌든 좀 행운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일월 이십일일까지 거래되고 일월 이십사일부터 거래가 정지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때 당시에 만약에 거래가 정지되지 않았다면, 어, 대한전선도 십 퍼센트 이상의 주가 추가 하락은 불가피한 그런 상황이었죠. 뭐 왜냐하면 종합주가지수가 요 타이밍에 엄청나게 하락한 그런 상황 아니었습니까? 이게 일월 이십일 경우에, 어, 종합주가지수고요. 이게 이 이천팔백사십 대에서 무려 저점을 어, 이천육백까지 이렇게 추, 어, 추가 급락하는 이런 상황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 대한전선은 만약에 이게 거래가 정지되지 않는 요 기간이었다고 그런다면 주가, 어, 이, 이 하락 조정에 대한 그, 아, 불가피한 이 하락 국면을 맞을 수 있었는데 오히려 이번에 유상증자하고 액분 요걸로 거래가 정지돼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급락 과정을 피했다고 하는 점에 있어서 어떤 면에서는, 어, 유리한 상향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 그 막연히 거래가 재개됐다 해서 어, 주가가 올라간다는 이런 환상보다는 이미 이전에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 동일한 케이스에서 거래가 재개된 다음에 주가가 변동됐던 이런 내용들을 잘 참고하셔 가지고요. 여러분이 대규모 유상증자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보유자산 일부의 어, 교체 매매의 매물이 증가할 수 있다는 점도 잘 염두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현재 가격은 이제 내일부터 이월 칠일부터 거래가 재개될 때 액면가 오백 원짜리가 아닌 백 원짜리라는 점, 이거를 감안을 하셔서 어, 자꾸 또 이, 그런 판단을 돌이켜서 하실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죠. 기존에는 오백 원짜리가 천칠백 원이면 이상해 보이지가 않았는데 지금은 액면가 백 원짜리가 천칠백 원이라고 하게 되면 오백 원짜리로 자꾸 환산하게 되는 거죠. 아까 어, 인트로메딕의 경우처럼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어, 물론 이제 뭐 대주주가 증자에 참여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대주주가 증자에 참여하는 거는 당연한 얘기예요. 이게 무슨 큰 호재가 아니고 그 대주, 대주주가 증자에 참여하지 않으면서 일반 소재 소액주주만 참여하라 이렇게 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이야기고, 여하튼 주식수가 천이백 원짜리 이십 퍼센트로 할인되는 사억 주가 추가로 상장될 수 있다고 하는 점, 이런 거를 염두에 두시면서 여러분들이 내일 슬기롭게 잘 대응을 하셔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동안 거래가 정지됐던 대한전선 어떻게 매매를 하는 것이 좋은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